여기가 술 박물관인데, 이게 술을 갖다가 예전에는, 그러니까 특히 이게 여성, 이게 좀 약간 수줍고 내성적인 사람들은 자기 있는 속을 갖다 안 드러내. 그럼 그걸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방편적으로, 네, 술의 힘을 이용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양지 바르고 밭이나 이런 이렇게 농사질 때가 많아서 이런 조나 곡식으로 술을 많이 빚는데, 저기 이런 산 깊이 들어가면 곡식 같은 게 없어요. 그러면 뭘로 술을 많이 빚냐? 예전에는 꿀 같은 거나 이게 상수리 그런 거로나 이게 이제 이건 그건 나중에 이건 들어가죠. 너무 옆으로 제가 더 많이 세버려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다 꿀을 빚는 항아리. 아, 꿀을 빚는 항아리, 술을 빚는 항아리. 그래서 술을 이용해서 수행을 해요. 이렇게 너무 이게 소심하고, 아, 나는 고상한 게 우리 공주, 어느 나라 공주인데 내 체면이 있지. 내가 저렇게 하면서 아우 저렇게 추악하게 어떻게 수행을 해. 그러면 술을 먹여요. 이제 그러면 속에 있던 게 이제 보통 안에 이게 체면 의식이 세고 안에 이게 억눌린 게 많은 사람일수록 술을 취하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더 진상을 피우죠. 술을 <laughs> 먹으면 보통 맞아요. 그러면 공주들이 갑자기 이제 어느 나라 공주들이 이런 쌍 하면서 이제 욕하면서 이제 저기 안에 있는 말을 갖다 끄집어내요. 그래야서 그걸 청산을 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술로 해서 수행을 시켜요. 왜 속에 있는 말을 끄집어내게 해서. 그냥 방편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원래 그게 정석은 아니에요. 정석은 자기가 이렇게 좀 이런 무술로 해서도 그걸 말을 끄집어내기도 하고, 춤으로 해서도 춤 수행을 해서, 이게 우리나라는 무예라고 하죠. 무예. 무술이 아니라 무예. 춤을 이렇게 춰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말을 끄집어 내가지고 수행을 시켜요. 춤을 해가지고 무술도 이게 또 그렇고 무예를 해 통해서 기본적으로. 그냥 그렇게 다 안 되면 약간 방편적인 걸 어떻게 사용하냐? 술의 힘을 빌려서 안에 있던 말을 끄집어내요. 에고를 갖다가. 왜 그걸 끄집어내야 그걸 청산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에고를 끄집어내요. 쉽게 말해서. 이제 그러면 그 에고를 갖다가 죽이는 그걸 갖다 잡아내는 스승, 그 능력이 뛰어난 스승들이 있어요. 그러면 스승들이 그걸 보고 딱 잡아내고, 자, 그게 뭐냐 하니까, 내가 왜 이러지? 어머, 공주가 갑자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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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이러지? 이제 술을 먹여놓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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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쳤나 봐. 너 이건 내가 아니야. 하면서 막 그래. <laughs> 공주가. 그러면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스승이 이제 그게 뭐냐 하면, 마입니다, 스승님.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술을 통해서 말을 끄집어내는, 그 방편적인 그 수행 방법도 있어요.
자, 재밌으셨나요? 저는 기본적으로 일단 재밌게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접근하고 쉽게 <laughs> 일단 쉬워야 돼, 강의가. 너무 이게 불교 경서에 너무 어렵게 쓰면, 저도 이렇게 불교 경서 읽다가 천자문도 모르는 놈이 경서 읽으려고 하다가 아씨, <laughs> 이게 머리가 뽀개질 것 같아가지고, 저거 했는데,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여러 이제 저기 특히 불교 이런 이렇게 경서가 많잖아요. 요거를 보면 이게 이거구나 걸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원래 구이에 와가지고 술에 대해서 하면서 술 수행 하려고 했는데 마약까지 제가 얘기를 해버렸네요. 원래 이제 마약은 진짜 극약 처방이에요. 그 옛날에 이게 선도수행에서는 대표적인 게 대마초와 양귀비예요. 대마초는 다 아시죠? 대마초 담배 피고 이렇게 하면 약간 저기 이게 하면서 이게 대마초를 통해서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그 다음에 양귀비예요. 원래 양귀비란 게 양귀비의 이름을 따가지고 양귀비로 알고 있어요. 이게 원래 그냥 마약이에요. 마약. <laughs> 양귀비가 그냥 마초, 마약. 뭐 대마초로 똑같이 대마초라고도 했어요. 그냥 이렇게 시대적으로 이렇게 쓰는데, 그냥 근데 그냥 거기서 양귀비에서 나온 그 추출한 환각 물질을 마약이라고 해요. 우리는 그냥 마약이라고 하죠. 왜? 말을 이끌어내는 약이라 가지고 마약이라고 해요. 자, 오늘은 휴관일이라 가지고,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안 연다고요. 하여튼 그긴 그지. 요즘 박물관들이 안 열더라고, 거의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어머니의 산 모악산 자락에 있는 구이에서 이 지금 있는 저기 술 박물관에 와가지고 한번 술 박물관을 좀 이렇게 이게 선도 수행법하고 이렇게 좀 연결을 시켜서 융합을 시켜서 더 좀 컨텐츠를 더 보강을 하면 어떨까나 한번 이런 저기 한번 저기 이게 좀 뭐 조언을 좀 저도 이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이 자체가 여성분들이 수행하기가 좋은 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직 임상 실험 안 해봐서 모르는데, 그러니까 나중에 이 좋은 여성분이 수행하기 좋은 터에 이제 나중에 이슬람 문화권의 여성들이 와가지고 좀 이렇게 기가 너무 눌려 있어, 이 사람들은. 왜냐면 그게 DNA로 엄청 천년 몇천 년을 그걸 갖다가 억눌려 살았어요. 그 유목민들의 특징이에요. 유목민들은 여성들이 그 물건 취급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 약탈하면 약탈, 보통 이렇게 전쟁이 부족한 유목민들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남자는 기본적으로 다 죽여요.
그럼 여자들은 어떻게 하냐? 약탈 저기 그 용품이에요, 그냥. 이게 물건 취급을 하다니까 이게 보통 유목국가 같은 경우에 여성들이 DNA가 보면 약간 좀 이렇게 남자한테 이게 좀 약간 이게 복종적이라고 해야 하나? 이게 뭐라고 해야 하나? 좀 약간 그런 게 이게 계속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생존에 이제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돼요. 그럼 그런 분들 같아 이런 하천 고택이나 이런 여성의 저기 기운을 이렇게 북돋아주는 이런 우리나라의 이런 좋은 터에서 수행을 시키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저 산이 치마산이라고요. 치마같이 생겼다 해서 이게 지명이 지금 바뀐 있긴 있는데 치마산이라고요. 꼭 치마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 형상 모양이라 해서. 그 모악산은 어머니 모자에서 이게 산이 험악하다 해서 모악산. 여기 지명에 무슨 골 무슨 골 보면 여성하고 관련된 저기 이게 지역명이 겁나게 많아요. 이게 잘 이렇게 보시면. 제가 그것까지는 설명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찾아보세요. 이게 원래 이 자리가 저기 농사를 지면 물을 가두던 저기 연못자리예요. 현대화되면서 더 보강해서 더 커졌는데 연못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보통 사람들이 이게 제방이라고 하거든요. 제방을 싸면 그 성인 키 높이 정도밖에 안 써요. 그래야 그 컨트롤이 가능하거든. 옛날에 수문이 없이 물을 갖다가 이게 밑으로 흘러내리려면 흙을 한 구탱이에 흙을 파가지고 흙을 쉽게 팔 수 있는 그거 만들고 그 흙을 파면 물이 이렇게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수문이 없었고 옛날에 물 조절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자리를 해가지고 이 일대 자리가 예전에 다 그 연못자리예요. 이제 농사 봄에 보통 씨 파종을 하면 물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봄에 가뭄철이야 보통. 그럼 겨울 동안 물이 이렇게 얼음, 저기 뭐냐, 이게 산에 있던 눈이 이게 얼음이 되고 얼음이 나중에 봄이 되면 녹잖아요. 그러면 다 그 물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다 흘러와요. 그럼 여기서 물이 가뒀다가 봄이 되면 이제 여기서 농사를 져요. 누가? 옛날에 저기 수행하던 사람들이. 참고로 제방 이런 기술도 다 우리 여기 선도 쪽에서 다 이게 나간 거예요. 이 기술이 물 가둬가지고 농사 짓는 이 기술, 제방 기술이 이게 선도 쪽에서 이게 개발이 됐고 최초로 인류 이쪽에서는 항상 여기가 저거 해요, 그냥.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제 여기 도자기 박물관도 같이 있으면 좋아요. 어제 이게 술하고 도자기를 같이 이게 하면, 어제 술 그릇이나 잔이나 이게 다 술병이나 다 이게 도자기잖아요, 이게. 자, 오늘은 대한민국 술 테마 박물관에 이게 한번 와봤습니다. 다른 데도 술 박물관이 있나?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자, 오늘은 대한민국 술 테마 박물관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